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사십오 호 제십 면입니다. 안산시 이천이십사 년 하계 수어캠프 성료. 장애인 비장애인 화합의 장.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지난 이십사 일 농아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이천이십사 년 하계 수어캠프를 실시했다고 이십육 일 밝혔다. 사. 한국농아인협회 경기도협회 안산시지회 주관으로 열린 이번 행사는 수어교실 수강생들의 수어 능력을 향상하고 농아인과 비장애인들이 소통하며 서로 이해하는 시간을 갖고자 개최됐다. 농아인 스무 명과 비장애인 열 명 등 총 서른 명이 참여한 행사에서는 몸으로 말해요 고요 속 입모양 보물찾기 등 서로 협력하며 해결할 수 있는 게임과 활동이 진행됐다. 특히 캠프에 참여한 비장애인들은 수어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해 수어 능력을 단기간에 끌어올릴 수 있도록 구성했다. 김문정 사. 한국농아인협회 안산시지회장은 올해 처음 진행된 수어 캠프를 통해 서로 이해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이었다라며 앞으로도 수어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는 데 힘쓰겠다라고 말했다. 안옥회 장애인정책과장은 이번 기회로 상호 간의 장기적인 교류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라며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화합하는 안산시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안산시 제십사 회 안산시장배 한마음 볼링대회 성료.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지난 이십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이틀간 안산제일볼링장에서 제십사 회 안산시장배 한마음 볼링대회를 개최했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안산시 장애인 체육회가 주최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관내 발달, 지적, 장애, 청각장애, 기타장애, 시각지체 등, 등 백여 명의 선수가 참가했다. 개인별 삼 게임씩을 소화한 결과 지적 부문에서는 일 위 이용준, 이 위 신민정, 삼 위 서보민 선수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 청각 부문에서는 일 위 김영삼, 이 위 최호종, 삼 위 이규현 선수가 각각 수상했다. 이번 대회에서 입상한 선수들은 내년 개최되는 제십오 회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의 볼링 종목에서 안산시 대표 선수로 선발돼 출전하게 된다. 시는 선발된 대표 선수들의 기량 향상을 위해 강화훈련을 실시하고 이와 함께 훈련용품을 지원할 계획이다. 이민근 안산시장은 대회 개최를 위해 애써주신 분들과 수상한 선수들에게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보낸다라며 앞으로 장애인 체육 저변을 확대해 장애인들이 좋은 환경에서 체육활동을 즐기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다. 안양시 연중 무휴 공공심야약국 네 곳 운영. 안양시가 심야에도 위급시 의약품을 구입할 수 있는 공공심야약국을 총 네 곳을 운영 중이라고 이십육 일 밝혔다. 공공심야약국은 의약품 구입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일반 병원 약국의 진료, 영업 시간이 종료되는 이십이 시부터 익일 오전 한 시까지 운영하도록 시가 지정한 약국이다. 휴무일 없이 삼백육십오 일 운영되며 경증 환자에게 의약품 상담 등의 서비스도 제공한다. 만안구의 지정 약국은 초원약국, 만안구 안양로 삼백이십삼, 지역번호 공삼일 사사구 오육공일, 세종온누리약국, 만안구 안양로 백사십팔, 지역번호 공삼일 사사구 육육칠구 등 두 곳이다. 동안구는 새봄온누리약국, 동안구 평촌대로 이백십일 번길 십육, 지역번호 공삼일 삼팔일 팔이칠팔, 지성약국, 동안구 경수대로 오백팔십사 번길 삼십칠, 지역번호 공삼일 사오이 삼오이칠 등 두 곳이다. 안양시는 지난 이천십팔 년 만안 동안구 각 한 곳씩 초원약국, 새봄온누리약국을 지정해 공공심야약국 운영을 시작했다. 지난 일월 동안구의 지성약국 한 곳을, 유월에 만안구 세종온누리약국 한 곳을 추가 지정해 총 네 곳으로 확대했다.
공공심야약국의 이용 실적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가운데 올해 상반기 유월 기준 지정약국 네 곳에서 시민 팔천사십일 명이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다. 한영자 만안구 보건소장은 의료계 집단행동이 장기화되고 코로나십구 환자가 급증하는 등 시민 불편이 우려되는 상황이며 관내 병원, 약국과 긴밀하게 협조해 시민들께서 필요한 시기에 진료 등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안성시 저소득층 위한 부동산 중개수수료 삼십만 원까지 지원. 안성시는 저소득 주민을 위한 부동산 중개보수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다. 부동산 중개보수 지원 사업은 국민기초생활수급자를 대상으로 이억 원 이하의 주택 매매 계약, 전 월세 임대차 계약 등을 체결할 때 발생하는 중개수수료를 최대 삼십만 원까지 전액 도비로 지원해주는 사업이다. 지원 대상은 안성시에 주소지를 둔 기초생활수급자이며 부동산 계약일 기준 이 년 이내에 신청해야 한다. 신청은 경기부동산 포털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그리스 점 지지 점 고 점 케이알 중개업 슬래시 측량업 부동산 중개보수 지원 사업에서 신청서, 부동산 중개보수 청구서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를 내려받아 작성 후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주민등록표 등본, 최근 오 년 주소 변동사항 포함, 매매, 임대차, 계약서 사본 중개보수 영수증 사본 통장 사본, 압류 방지 전용 통장은 불가 등 서류를 지참해 안성시청 토지민원과 주소부동산팀으로 제출하면 된다. 권순광 토지민원 과장은 앞으로 부동산 중개보수 지원 사업을 적극적으로 홍보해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에 기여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안성시 누리집 일 인 가구 지원사업 검색 서비스 개시. 안성시는 다양한 계층의 일 인 가구가 손쉽게 지원사업에 관한 정보를 획득할 수 있도록 안성시 누리집 내 일 인 가구 지원사업 검색 서비스를 개시했다고 밝혔다. 현재 추진 중인 여섯 개 분야, 열여섯 개 부서, 스물여덟 개 일 인 가구 지원사업을 한 곳에 모아 검색 서비스를 제공해 자신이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손쉽게 찾고 지원사업에 관한 정보를 획득할 수 있도록 시스템 구축을 완료하였다. 특히 이번 검색 서비스는 분야별, 연령별, 지원 성격별로 맞춤형 서비스 정보를 제공해 시민들이 자신의 상황에 적합한 지원 사업을 쉽게 찾을 수 있으며 안성시민이라면 누구나 안성시 누리집 내 분야별 정보 메뉴를 통해 이용할 수 있다. 안성시는 이번 서비스 구축을 통해 그동안 산발적으로 흩어져 있던 지원사업 안내와 정보 접근성 부족으로 인해 필요한 서비스를 제때 이용하지 못했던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할 것을 기대하며 계속해서 사회적 고립 예방을 위한 다각적 측면의 일 인 가구 지원 방안 모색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이어갈 예정이다. 안양시 생활개선회, 취약계층의 정성 가득한 전통장 전달. 안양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최대호 소속 안양시 생활개선회는 지난 이십일일과 이십육일 직접 담근 수제 깻잎김치와 막된장을 관내 취약계층 백사십 가구에 전달하며 건강한 식생활 문화 보급과 함께 따스한 나눔을 실천했다고 밝혔다. 회원들은 용인과 포천까지 발걸음을 옮겨 정성을 다해 깻잎김치와 막된장을 담갔다. 회원들의 손끝에서 피어난 정성은 만안종합사회복지관 이용자 칠십 명과 관내 장애인 시설 이용자 칠십 명의 식탁을 풍성하게 만들었다. 이번 행사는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의 이천이십사 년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지원사업에 선정된 건강한 장, 고추장, 된장, 맛간장, 나눔 행사의 일환으로 진행됐다. 안양시 생활개선회는 앞으로도 우리 고유의 전통 장 맛을 이어가며 지역사회의 나눔을 실천하고 건강한 식문화 확산에 기여할 계획이다.
최대호 안양시 자원봉사센터 이사장은 회원들의 정성이 가득 담긴 깻잎김치와 막된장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란다며 평소 지역사회에 애정을 갖고 봉사활동에 임해주시는 회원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린다고 전했다.